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시련던전 5배 이벤트가 끝나고 파티던전 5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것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파던 5배, 무엇이 5배인지 좀 살펴보면은 일단 여기에 오림의 전리품 상자, 이게 5개죠. 그리고 아데나도 5배입니다. 경험치도 5배고요. 아데나 같은 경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죠. 잠깐 해서 25만이면 나름 쏠쏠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전리품 상자가 5배이기 때문에 일기장 조각 모으기 어마어마하게 좋은 그런 기간입니다. 그리고 이 상자에서는요, 바다하피도 나오는데요. 아주 전설 같은 이야기죠. 바다하피 이건데 이거 컬렉이 엄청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것만 나오면 이것저것 올라가는 게 좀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전설과도 같은 이야기라는 거죠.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냥. 그리고 하나 더, 해적선 보물지도, 이게 5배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조금 문제가 있죠. 왜냐면 봉인을 풀어야 돼요. 해적선 보물지도가 나오는 게 아니고 조각난 해적선 보물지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에 봉인을 풀어야 됩니다. 봉인을 풀려면 드다 10개가 필요한데 솔직히 무소과금 유저가 이 드다를 갖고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그렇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이 상점의 마일리지, 다이아 모아서 패키지 살 때 이렇게 쌓이는 마일리지들, 이게 조금 될 때마다 이렇게 해서 하는 편인데 마일리지도 12,000이나 필요합니다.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해적선 보물지도 먹으면은 5장 먹는데 봉인 풀려면 드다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거 실제로 그냥 버려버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꾸역꾸역 모아두었다가 어떻게든 한번 돌리는 편인데 지금 말 나온 김에 한번 가볼게요. 일부러 봉인을 풀어놨거든요, 하나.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축젤, 축데이, 희귀주문서, 그리고 영비도 나오죠. 실제로 저 여기서 영비 먹은 사람을 봤습니다. 블루 사섭에서 공지 올라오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런데 현실은 어떠하냐면 현실은 이러합니다. 거의 그지라는 거. 그래도 예전엔 간간히 축젤, 축데이, 희귀주문서 조금씩 줬는데 이게 좀 너프된 것 같아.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돌다 보면 오징어가 나오고 그 오징어 잡으면 일기장 완성품을 하나 이렇게 받는단 말이죠. 그 일기장 같은 경우는 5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일기장 조각을 이렇게 한 번에 모을 수 있는 이런 이벤트인데요. 저의 경우도 지금 일기장이 좀 필요합니다. 아이템 컬렉션 하고 싶은 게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추가로 전부 돌릴 생각이에요.
다이아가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추가로 돌려서 일기장 최대한 확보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제가 하고 싶은 컬렉은 이거죠. 이 두 개만 끝내면 되는데 이번 기회에 무조건 끝냅니다. 그리고 가끔 일기장으로 아이템 컬렉 할 만한 것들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많지가 않죠. 조금 간단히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무관이랑 신관 안 하신 분들은 이게 1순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기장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상각이나 각상에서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일기장으로 이렇게 하기보다는 상황 봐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거 각인 오시리스의 무기, 이거 전부 일기장에서 나오는 거죠. 원명일 금명일이기 때문에 이거 안 하신 분들은 이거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죠. 그런데 이 중에서 이거 같은 경우 파괴의 도료는 일기장에서 안 나옵니다. 이거 3개만 일기장으로 하고 파괴의 도료는 희귀제작 비법서 그걸로 제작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마방을 위한 투자 살천은 일기장에서 나오는데 이건 안 나오죠. 그리고 스턴의 필수품들, 여기서 이 두 개 아직 안 넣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넣는 것이 어떠한가 생각이 듭니다. 이거 두 개 일기장에서 나오고 안전강화만 이렇게 넣으면 되기 때문에, 물론 그 뒤에 있는 무관의 영손검, 붉은 기사의 대검, 이거는 제작해서 넣어야 돼요. 이건 답이 없습니다. 그래도 이거 두 개라도 좀 미리 이렇게 하면은 나쁘지 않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표를 하나 딱 정해놓고 일기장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문제는 너무 안 뜬다는 거. 그리고 일기장에서 영웅템이 나오지 않습니까? 물론 잘 나오진 않습니다. 저도 최근 1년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간간히 드시는 분들은 간간히 드시거든요. 저의 경우도 일기장으로 4번 먹었죠. 일기장으로 4번. 이번 이벤트 때 다이아도 추가로 써가면서 풀로 돌리려고 하는데 부캐까지 전부 다 빨간 맛 한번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까지 좀 이야기를 해보면요. 하던 이벤트 기간에는 일기장 실패가 정말 장난이 아니죠. 이거는 개인적인 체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분들이 같이 느끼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조각을 모아두었다가 이벤트 끝나고 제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재료값이 조금은 변동이 있겠죠. 아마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신비한 구슬 재료의 가격 변동이 조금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재료 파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리고 어느새 6월이 끝나가면서 5주년 이벤트가 막바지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남은 이벤트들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내일 수요일부터 파던 5배, 그리고 특수던전 시간 증가 이벤트, 그리고 TJ 쿠폰 변신 사용 가능합니다. 화요일날 TJ 쿠폰 받을 수 있지만 사용은 수요일부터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 주 7월 6일이죠. TJ 쿠폰 인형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악세가 나오는 사냥터 9강의 수렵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BJ 공약 보상이 결정되죠. BJ 공약 보상을 이날 받는다는 게 아니고 결정된다는 겁니다. 준다 안 준다 이게 결정된다는 거. 그래서 전부 받게 되면 만능 충전석 50개, 축복 부여주문서 이렇게 받는데 이거 받는 날은 아직 미정입니다. 갑자기 제 친구 중에 미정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보고 싶네요. 그리고 7월 6일은요, 좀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많이 끝납니다. 코인 이동 이벤트 끝나죠. 침묵의 동굴도 끝나고 5주년 코인 이벤트도 끝납니다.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무복 5회라던가 또 여러가지 끝나는 것들이 막 겹쳐 있는데 개인적인 바람인데요. 침묵의 동굴은 1년만 더 연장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련던전 5배 이벤트 내일 끝나는데 모두들 빡세게 도셨나요? 시던 5배 이벤트 관련해서는 조만간 영상을 하나 또 남기려고 하는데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긴 했습니다. 제가 영상이 조금 드문드문 올라올 때 게임이 좀 빡세지면 유튜브 영상 업로드 횟수가 줄어듭니다. 사실 브이로그도 이번 달에 많이 못 올렸는데요. 많이 못 올린 게 아니고 한 개밖에 안 올린 것 같은데 사실 준비를 좀 했는데요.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그런데 7월부터는 좀 한가해질 것 같으니까 브이로그 좀 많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던전 5배 이벤트 이번에 목표하시는 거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103 1러시 썬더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계정 같은 경우는 변신 코인은 안 옮겼어요. 그냥 캐릭마다 이렇게 자잘하게 해서 지금 아크 몇 개 만들었는데 이걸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썬더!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솔직히 메롱맨 나오면 기분 더 나빠질 수도 있어. 진짜로. 예전에 기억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메롱맨 뽑고 저주가 시작됐어요. 좀 있으면 TJ 돌릴 기간인데 여기서 메롱맨 나왔으면 오히려 뭔가 불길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네, 정신승리 해봤고요. 이렇게라도 정신승리해야 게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제가 되려고 합니다. 게임 그지 같네요, 진짜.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